이삭교회 김대일 목사입니다. 여러분들이 토요일 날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방언기도 하면서 기도회를 하다가 많은 분들이 치유받고 있습니다. 어떤 한 분은 멀리서 오셔가지고 뱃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다 빠져나가서 배가 날씬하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 좋아서 가셨습니다. 그 외에도 뭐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던 우리 원사님들 치유받고 여러 가지 질병이 치유받는 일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고 꼭 오셔서 함께 치유받는 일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아멘. 발목 우리 좀 얘기해 보세요. 이삭교회 와가지고 뭐 어디 어디 아팠는데,
발목이 위가 딱딱하게 굳어져 갖고 오랫동안 많이 아팠습니다.
아, 위가 예,
그런데 오늘 기도받고 위도 편안해졌고, 네, 그리고 네, 위가
예, 예, 위장이 위가 왜 딱딱하지?
딱딱하게 굳어졌었는데 지금은 편안해졌습니다.
아, 굳어지는 거구나. 위가 굳어지는 그 질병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풀렸고, 배 쪽에 제일 아픈 데가 또 어디지?
네, 네, 풀어졌습니다. 발목이, 예, 여기 발목이 골다공증으로 인해서 부식이 됐었거든요.
발목. 발목. 골다공증으로. 예, 예, 예,
발목 뼈가. 그런데 아까 처음에 일부에 여기 기도받고 지금은 통증이 다 사라졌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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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감사하네요. 통증이 사라져서 얼마나 감사해요. 방 눌리고요. 눈도 아팠잖아요. 귀는 어때요?
네, 눈 백내장도 있었고 또 코 축농증도 있었습니다.
귀. 눈은 어때? 축농증.
네, 근데 기도받고 지금 다 치료가 받았습니다.
좀 시원해졌어요? 예, 할렐루야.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. 눈도 좋아지셨죠?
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우리 집사님.
장막 문제를 가지고 가면 응답을 받겠다는 그게 확신이 와가지고, 네.
예, 예. 장막 문제 뭐예요? 아, 집 구하는 거?
네, 집 아니 매매하는 거, 파는 거.
아, 매매하는 거?
예.
예.
오늘 기도 받았으니까 앞으로 이루어 주시죠.
할렐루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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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아멘.
하나님께서 이룰 줄 믿습니다.
아멘.
예.